반갑습니다. 적삼병 주식티비의 적삼병입니다. 자, 제가 오늘 늦은 시간에 녹화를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술을 먹고 들어와가지고 좀 이렇게 음성도 낮고 좀 횡설수설 하더라도 여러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다시 리뷰할 종목은 HMM이에요. 사실은 리뷰할 종목은 정말 많은데 어, 시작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어쨌든 간에 관리를 좀 해드려야 돼서 HMM을 다시 한번 더 찍게 됐어요. 자, 일단은 HMM을 말씀드리기 전에 본방송은 투자 참고용만 활용하시고 투자에 대한 결정 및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참고용으로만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음, 뭐 기본적 분석을 하시던 분이든 가치적 가치 분석을 하시던 분이든 기술적 분석도 유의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어쨌든 간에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보는구나 라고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큰 의미 두지 마시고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 차트가 이 정도 상황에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게 지난번에 이렇게 설 전에 영상을 찍고 뭐 개인적인 사유가 있어가지고 한참 못 찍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MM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월봉 기준으로 이렇게 오선 위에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그랬고 거래를 할 수 있는 자리 맞아요. 사실 이때 좀 튀어줬으면 좋았는데 튀지 못했어요. 근데 보시면 어쨌든 간에 긴 걸로 봤을 때 이 정도, 이 정도만 볼까요? 큰 거래량 들어왔으니까 바닥, 바닥권에서 큰 거래량 들어온 거는 이제 하락의 마감을 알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부터는 계속 하단을 올리고 있어요. 하단을 올리고 있거든요. 좋은 뜻입니다. 좋은 신호고 거래량 크게 터졌죠. 이때 주봉인데 일억 삼천팔백만 주 터졌죠. 그렇다면 이건 유의미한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뭔가 이, 이 기업의 체질이 바뀔 수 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죠. 한 삼, 사 주 됐죠. 이때 튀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이때부터 이 기업은 체질이 변했다 라고 보실 수 있고 매수세도 많이 들어왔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근데 얘가 좀 잘 가주면 되는데 요때 이후로도 계속 털고 있어요. 사실 하단을 올려주고 있긴 한데, 그죠? 하단 항상 올려주죠. 근데 계속 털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한 만 오천 원까지는 지금은 안 내려가고 이때 그랬지만 만 팔천 원에서 이제 뭐 한 이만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 사람들 이렇게 좀 애간장을 많이 태우고 있습니다. 일단은 얼마 전에 거래, 거래가 한번 터졌었네요. 예.
자, 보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서 요때, 자, 요때 조금 뭔가 요때부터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역시나 이 녀석이 생각보다는 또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뭐 큰 기대가 없는 놈이기 때문에 뭐 이거 이 정도는 좀 감수를 해야 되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을 때, 자, 기관이 팔았어요. 팔고 외인도 팔고 하락이 나왔지만 요거를 추세를 돌려주려면 큰 양봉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그래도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락을 하고 있죠. 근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왜냐면 잘 보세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은 주가 그날그날의 캔들을 보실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할 때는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 자, 삼 일선, 삼 일선을 잘 지켜주고 있죠. 지지 저항, 지지 저항 맞죠? 저항, 저항, 지지 갖고 있죠. 그리고 오늘 딱 여기 종가에 딱 마무리했어요. 삼 일선이 만 팔천오백구십 원인데 만 팔천칠백 원 요 위에 올라왔습니다. 예. 조금 아래가 되겠네요. 이렇게 예. 올라왔죠? 자, 일단 여기서 그만둘 의사가 없다는 겁니다. 사실은 어, 수급을 보더라도 요때 대비해서 빠진 건 맞아요. 기관들이 빠진 건 맞지만 아직까지 버리지 않았다. 이만큼 들어온 수급들이 이만큼 들어온 수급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 이 정도 나간다고 뭐 그렇게 크게 뭐 그럴 거 없어요. 예, 그래서 다시 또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자, 요 종목은 어제 가져야 될 타이밍이긴 해요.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서 밥그릇 차트다. 자, 이제 올라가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쨌든 바닥권에서 이제 거래량이 어, 어, 마우스, 마우스가 안 되네. <laughs> 잠깐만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안 돼, 드래그를 해야겠네. 자, 어쨌든 그죠, 이게 지금 마우스 패드, 마우스가 아니고 어, 마우스 되네요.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기 전에 이게 휩소를 한번 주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너무 장기간 횡보했기 때문에 이게 언제죠? 그죠? 한 이 년 반 정도 횡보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짝 주더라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갈 때가 됐어요. 지금 이익도 괜찮고 영업상황도 괜찮고 그 뭐 파나마 운하 이슈도 있고 모멘텀도 살아있고 괜찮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주봉 기준으로 십오, 십오 주선이 올라가고 있죠. 예, 십오 주선.
자, 여기 조금 내려오고 삼 주선, 이십일선 내려오고 있긴 한데 도지를 만들었습니다. 내일 적당히 잘 마무리해주고 다음 주가 좀 기대될 수 있겠다라고 희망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아직까지 수급은 빠지지 않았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십 선, 육십 선에서 정배열입니다. 아직 정배열 깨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너무 이제 기대를 버리지 마시고 정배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중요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뭐 매일매일 뭐 동영상 찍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슈가 있으면 찍고 또 다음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HMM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뭐 필요하신 종목이 있으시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